아, 매일 출근합니다. 얼음판 위에 매일 출근하는데 보면은 빙질 상태가 아주 최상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빙어 낚시를 하시는 분들 가족들과 뭐 같이 이렇게 얼음판 위에서 준비해 놓은 음식도 먹어가면서 이렇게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335 텐트도 치고 아니면은 노지에서 그냥 얼음판 위에서 또 낚시를 즐기는 분도 있고, 이렇게 지금 여러분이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빙질 상태는 15cm 이상에서 20cm 정도 빙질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7cm 이상만 되면은 빙질 상태가 양호하다고 보면 되겠죠. 그렇다 보니까 지금 빙질 상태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얼음판 위에서 이렇게 낚시를 하고 계시고, 아이들과 함께 얼음판 위에서 이렇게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자, 보시면은 얼음판이 지금 안전합니다. 최소 10cm 이상에서부터 10 한 2, 3cm. 오우, 한번 보자. 우와, 빙질 상태가 이렇습니다. 두께가 이 정도니까 10 한 2cm는 되겠죠. 자, 12cm에서 한 15cm 사이까지도 있으니까 안전하게 가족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낚시를 즐겨도 됩니다. 바람을 피할 수 있는 텐트가 좋고요. 그리고 텐트가 없으면은 그냥 자연지에서 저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따뜻하게 챙겨가지고 아이들 이렇게 데리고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좋네요. <laughs> 저 보세요. 저렇게 썰매를 타고 있습니다. 썰매를 하나 장만하시는 것도 좋은데, 그죠? <laughs> 자, 텐트에 이렇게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아유, 커피 고맙습니다. 보시면은 장비를 이렇게 다 구성을 했네요.
여보세요?
이러면 바람을 피해 가지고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릿수는 이제 방금 왔는데도 그래도 빙어 마릿수를 지금 낚아놓고 있습니다.
이거 한짝 하지 말고.
자, 이렇게요.
예.
붕어 낚시만 하다가 빙어 낚시 하니까 재밌죠?
예, 재밌네요.
<laughs> 이렇게 지금 텐트 속에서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아이고. 세 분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대형 텐트입니다. 이게 구성이 바람을 이렇게 피할 수 있는 게 있으면은 좋겠죠.
<laughs> 수심 얼마 정도 나옵니까?
3m 50.
3m 50 정도 센치. 빙질 상태는 양호하죠? 이 정도면, 그죠?
예, 두꺼워요.
예, 아주 두껍네. 스티로폴하고 이거는 만들었는 거예요?
돈 주고 다 됩니다.
아. <laughs> 그렇구나. 친구들과 이렇게 나왔네요, 보니까. 와, 빵모자가 너무 이쁘네요. 모자 누구 사줬어요?
받은 거예요.
받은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또 오셨네요.
맨날 와야지.
야, 매일 오시네. 오늘은 뭐 손자들 데려왔구나. 가족 총출동을 했네요, 그죠? 오늘도 많이 잡았네요.
많이 못 잡았어요.
지금부터 이제 좀 많이 나오겠죠, 보니까. 그죠? 빙어가 이쁘네. 바닥층에서 많이 나오죠, 지금.
거의 바닥.
거의 바닥이죠, 맞죠?
어제는 정신없이 넣으면은 물고 물고 하더니만 오늘은.
한 마리 나왔네. <laughs> 우와. 입질 오네요. 입질 오네요.
왜요?
금방 오네요. 이야, 금세 금세 오네요. 우와, 마리수 많이 잡았네. 수심 얼마 나와요?
메다 75.
1m 75cm. 난로 펴놓고 이렇게 전동릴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미끼 구더기입니다. 이게 집어제입니다. 집어제를 뿌리고 빙어를 낚아야 됩니다. 올라옵니다. 으차, 없습니다. 또 다시 내려. 방울치네, 방울치, 그죠?
예.
마리수 많이 낚았네요. 수심 얼마 나와요, 여기는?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수심요? 하여튼 띄워가지고 하네요, 그죠?
아니, 바닥에 내렸어요.
바닥에 내려가서.
지금 수심인데, 지금 뛰고, 한 바늘은 거의 요만큼, 지금 봉돌이 요만큼 더 있을 거예요.
예. 바닥에서 조금 띄워가지고 하네, 그죠?
예, 그래요. 좀 움직여야 고기가 좀 흔들려야 좀 먹을 것 같아요.
예.
이게 이제 골치 아픈 거야, 이런. 그래. 자, 또 왔다. 자, 올치고. 천천히. 천천히 가면 올려. 가면. 가면 올라온다. 한 마리. 우와, 큰 놈 올라온다. 천천히, 천천히. 스톱, 스톱. 또 넘었다, 봐라. 또 땡겨라. 질. 아, 실바지라고, 뭐. 이거 일단 이거 땡기고. 재밌어? <laughs> 재밌어? 윤희도 두 마리. 아, 또 할라?
통통.
윤희 세 마리, 원희 세 마리. 한 마리 더 잡아야 윤희 세 마리인데. 야, 니 그러면 고기 굳히는 거야. 고기 오지 마라 하는 거야. 그거 위험 안 돼. 고기가 그만 도망가 버리잖아. 아이고.
이렇게 썰매를 타고 있습니다. 아이들 모자 씌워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네요. 예, 커피 한잔 하랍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빠의 노동입니다, 이게. 아이들은 엄청 좋아하죠, 이러면. <laughs> 철수를 하신다고요? 아유야, 많이도 잡았는데 반찬통에 완전 가득 잡았습니다. 몇 마리 정도 돼요?
300한 마리 될 거야.
300 몇 마리요?
330마리인가 40마리.
330마리 이상. 아우, 많이 잡았네.
맞지, 형님?
자, 쓰레기는 요렇게 챙겨가지고 꼭 나오십시오. 이게 날아가면 안 되니까 낚시를 마치고 이제 철수를 하시는 겁니다. 빙어는 마리수는 많고, 그리고 쓰레기 가져오십시오. 꼭 자기가 가져간 것은 꼭 챙겨가지고 나오시는 그런 낚시인이 됐으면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와, 많이 낚았네요. <laughs>